우선 첫 번째 단계는 우리가 개발하고자 하는 제품이 갖고 있는 제품에 우리가 개발하고자 하는 제품에는 어떤 이제 기본적인 제품 제역의 기능들이 있을 거고요. 그 기능들은 오동작, 전기전자 시스템이 오동작을 하게 되면 어떤 이제 그 결과에 따라서 사람이 다칠 수가 있겠죠. 예, 그런 리스크를 갖게 되는데 그런 리스크를 유발할 수 있는 해저드가 무엇인지를 우선 기본적으로 식별을 하게 될 거고요. 그 해저드에 대한 리스크를 추정하는 활동을 첫 번째 단계에서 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보시면은 우리 제품에 어떤 기능들이 있고 그 기능이 어떤 해저드를 가질 수 있는지를 식별하는 단계가 이 첫 번째 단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 제가 이제 리스크를 결정하는 방법들이 표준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 IEC 61508 같은 경우에는 SIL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리스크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849 같은 표준에서는 performance level, 그리고 ISO 25119와 같은 농기계에 관련된 안전 표준에서는 Agriculture Performance Level 이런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요게 산업별로 도메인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동소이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 이제 PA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severity, 그리고 이제 frequency, 그리고 avoidance 이런 이제 세 가지 파라미터를 가지고 AC 등급을 이제 유사한 AC 등급과 유사한 리스크 수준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A부터 E로 갈수록 리스크가 점점 커지는 거죠. 그래서 PA 등급 그리고 이제 그리고 C 등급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등급을 비교해서 다루는 표도 우리가 고려를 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62380이 SIL 1부터 4까지, 그러니까 낮은 수준의 리스크부터 굉장히 높은 수준의 리스크까지 다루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13849와는 약간 좀 매칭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예, 지금 보시면 이제 SIL 4에 해당하는 리스크 가장 높은 수준은 이 performance level에서 다루고 있지 않죠. 예, 그런 차이가 리스크의 높낮음, 그러니까 특정 산업에서 리스크의 높낮이를 다루는 그런 이제 범위가 조금씩 다를 뿐이지 크게 보면은 이제 같은 내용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performance level을 분류를 아까 보셨던 이런 분류 체계에 따라서 구성하실 수가 있고, medini에선 기본적으로 사용자가 S1, F2 그리고 P1을 누르게 되면은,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제 B라는 등급을 산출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결정된 리스크를 기반으로 이제 후행 설계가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리스크가 높으면 꼼꼼하게 우리가 FTA 같은 분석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꼼꼼하게 개발을 해야 될 거고요. 반대로 리스크가 낮다라고 하면은 뭐 FMEA만 이용해서 안전 분석을 할 수도 있겠죠. 예. 이렇게 이제 리스크가 결정이 되면은 거기에 맞는 안전 요구사항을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거고, 그리고 나서 시스템 모델링을 추가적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스템 모델링이라고 하면 간단히 이제 safety concept이나 safety architecture를 이렇게 이제 다이어그램 형식으로 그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아키텍처를 그려놓고 이 아키텍처가 구현되기 위해 필요한 요구사항이 무엇인지를 식별해서 요구사항을 이 아키텍처에 할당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allocation이라고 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요구사항이 몇 개이고 그 요구사항들이 빠짐없이 특정 component에 매핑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tool 안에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것들을 매트릭스 형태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엑셀 같은 도구를 이용해서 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이 설계, 지금 보시는 설계 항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수 없이 빠짐없이 모든 설계 요소들을 오른쪽 편에 반영하는 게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tool을 이용한 모델 기반의 안전분석 활동이 이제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구사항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이제 다이어그램 기반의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우리가 비슷한 요구사항들은 우리가 묶어가면서 이제 모호하지 않은 요구사항이 모호한 요구사항이 혹시 있는지, 예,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서 기본적으로 사람이 시각적으로 인지할 수 있는 수준에서 요구사항을 개발을 하실 수가 있고, 예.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추적성과 allocation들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이제 매트릭스를 사용해서 우리가 추적성 관리 아니면 할당 관리들을 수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기능 안전과 마찬가지로 정성적인 분석 그리고 정량적인 분석을 수행할 수가 있는데, FTA 분석도 그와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이 정성적인 정량적인 분석의 가장 큰 차이는 고장률 정보를 소자 레벨의 고장률 정보를 활용해서 우리가 분석을 하냐 마냐 이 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정성적인 또는 정량적인 분석 FTA를 사용하게 되면은 공통적으로 cutset 분석 결과를 이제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cutset 분석 결과에 따라서 특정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안전 목표를 바로 위반한다거나 아니면은 두 개의 어떤 소자가 동시에 발생을 했을 때 안전을 위협한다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을 이제 구분을 해서 우선순위를 보면서 우리가 설계에 반영할지 말지, safety mechanism을 넣을지 말지를 우리가 평가를 하면서 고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ailure Mode and Effect Analysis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61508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아키텍처 또는 컨셉을 개발을 하게 되면 그 말은 다이어그램 형식으로 우리가 우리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는 component는 무엇이 있고 그 component 사이에는 어떤 연결 관계, 인터페이스가 있는지를 우리가 다이어그램 형식으로 잘 표현을 해놨다고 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FMEA 분석 worksheet를 자동으로 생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worksheet를 보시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시스템 레벨에서 component가 무엇이 있고 그 component의 고장 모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석하는 과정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를 먼저 자동으로 생성해 주고요. 그러면 그때 특정 고장 모드가 어떤 영향을 상위 시스템에 주고 이 고장 모드의 근본 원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수단들이 필요한지를 우리가 고려를 하게 되면 이 FMEA 분석 과정에서 식별했던 리스크들을 우리가 systematic한 방법으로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이 FMEA worksheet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동차 분야랑 마찬가지로 자동차 분야에서 FMAD 분석을 사용해서 single point fault나 아니면은 multiple point, 특히 이제 latent fault에 대해서 이제 고려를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61508에서도 diagnostic coverage 그리고 SF, SFF 이 두 가지를 고려를 해서 우리가 이 제품의 포함이 되어 있는 안전 목표를 위반할 수 있는 그런 리스크들을 체계적으로 완화할 수 있는 safety 메커니즘을 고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내용들은 IEC 61508에서 FMEDA 분석을 할 때 고장을 분류하는 체계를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예, 이 부분은 뒤에서 제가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요 두 가지 SFF 그리고 DC 요 값을 체계적으로 표준에서 정한 범위가 있습니다. 리스크 수준에 맞는 범위들, 그 수준에 맞게 우리가 이 값을 유지할 수 있는 설계를 안전 메커니즘을 추가해서 우리가 구현하는 것이 이 IEC 61508을 준수하는 FMEDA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요것은 이제 전 세션에서 IS 26262에서 다루고 있는 결함들과 그리고 IEC 61508에서 다루고 있는 결함들, 용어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이제 크게 이제 보면은 이제 대동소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동차에서 중요하게 봤던 결함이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single point fault가 있고요. 그리고 안전 메커니즘으로 커버를 못했던 residual fault가 있습니다. 요 두 가지는 이 결함이 발생하게 되면은 안전을 바로 위반을 하고 사람이 다칠 수 있는 그런 어떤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우선순위가 높은 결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는 latent multipoint fault 같은 경우에는 특정 결함이 발생하더라도 직접적으로 안전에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나중에 다른 결함이 추가적으로 발생을 했을 때 그것과 연결이 돼서 사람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그런 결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에서는 결함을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여러 가지 세부적으로 좀 결함을 구분하고 있는데 61508에서는 이 핑크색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모두 이제 하나의 위험한 결함이자 검출되지 않은 결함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61508에서는 이런 이 dangerous undetected 이런 결함에 집중해서 요 결함이 만약에 고장률이 표준에서 얘기하고 있는 어떤 기준보다 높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 기준들을 완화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safety 메커니즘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할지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우선 제가 아까부터 이제 모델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렸었는데, 모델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medini에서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뭐 눈에 보이는 다이어그램으로 구성되어 있는 어떤 이제 모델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보시는 것처럼 이제 트리 구조로 ECU라고 하는 그 component 안에 채널 A가 있고 채널 B가 있고, 그리고 채널 A에는 세부적으로 그 채널 A를 구성하기 위해 세부적인 이제 하드웨어 소자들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트리 구조로 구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이제 트리 구조에서 특정 component를 선택해서 FMEDA worksheet를 생성하게 되면은 이 트리 구조, 채널 A라고 하는 트리 구조 밑에 있는 component들을 고려를 해서 이런 이제 worksheet를 자동으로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트리 구조를 고려하면서 그리고 이제 각각의 소자가 갖고 있는 고장 모드 그리고 고장률들을 이미 사전에 식별을 해 놓았다고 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이 FMED 분석에서 고려하고 있는 소자의 목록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소자들의 고장률 그리고 소자가 갖고 있는 고장 모드들, 예, 이렇게 고장 모드들이 구분이 되어 있더라고 하면은 그런 고장 모드가 발생하는 빈도, 퍼센트 분포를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 분포에 따라서 고장률이 쪼개지는 방식으로 세부 고장 모드에 대한 고장률 값을 우리가 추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식별된 시트를 가지고 우리가 안전을 위협할지 안 할지를 하나씩 따져보면서 safety 메커니즘을 추가적으로 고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FMED 분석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FMED 분석하면서 하드웨어 소자에 대한 이제 하드웨어를 구성하고 있는 소자에 대한 고장률, 고장 분포 이런 값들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medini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지멘스 29500 그리고 IEC 62380, IEC 61709와 같은 대표적인 고장률 핸드북을 카탈로그 형식으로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어떤 핸드북을 중요시하는 거에 따라서 프로젝트 관점에서 특정 고장 라이브러리 하나를 선택하시고 그 기준에 맞춰 가지고 고장률을 추정하실 수 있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